행복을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성경의 아주 중요한 테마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교회다. 그리고 어제 다음 시대의 하나님의 나라는 천년 왕국이다. 그리고 이제 영세라고 말하죠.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영세에서의 하나님의 나라는 새 예루살렘으로 중심된 새하늘과 새 땅인 줄 믿습니다. 이제 천년 왕국이 끝나면 이제 새하늘과 새 땅에 펼쳐지는 새 영원한 나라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의 하나님의 그 나라는 이제 거듭난 모든 성도들로 구성됩니다. 우리가 소위 영생을 얻은 자, 우리가 주 예수를 믿으면 영생을 얻죠. 거듭나 영생을 얻은 모든 자들로 다 구성이 되고, 또 이제 그들은 주님과 하나 되는 그런 이기는 자들의 반열에 서고, 이제 그 새 예루살렘 성 주변에 많은 만국, 많은 나라들, 백성들이 살게 되는데, 바로 그 온전케 된 이기는 자들, 구원받은 모든 자들로 구성된 그 새하늘과 새 땅의 주인공인 우리가 그들을 통치하면서 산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새 영세에서의 이 중심은 하늘에서 이 땅에 내려오는 바로 새 예루살렘이다. 근데 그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과 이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된 모든 백성들과 연합된 하나의 실체다. 이렇게 유기체적 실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21장 7절에 보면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 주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생명을 얻습니다. 이제 이 생명이 점점점 자라고 온전케 되어 다스리는 영역까지 성장한 사람들은 바로 다음 시대의 왕노릇을 합니다. 근데 구원은 받았지만 생명을 얻었지만 성장하지 않은 많은 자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들조차도 이제 천년이란 기간이 지나면서 영적으로 여러 가지 환경을 통해서 온전케 될 겁니다. 그것이 어떤 징계가 됐든 어떤 온전케 될 때 이제 그 모든 것이 다 끝나고 이제 새 하늘이 시작할 때, 영생이 시작할 때는 이미 이긴 자들도 온전케 됐고, 이제 구원받았지만 성장하지 못한 자들도 그런 기간을 통해서 영적으로 다 온전케 됐습니다. 이제 구속받은 영생을 얻은 모든 자들은 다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영원한 세세의 다스림을 갖는 축복을 갖게 될 것이다. 거기서 이제 하나님의 생명을 최고도 누리겠죠. 계시록 그냥 마지막 22장 5절에 이러한 축복, 다시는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바로 그들이 세세토록, 아까 이미 영적으로 온전케 된 자들과 천년이 지나면서 이제 온전케 된 모든 자들이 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 돼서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새 하늘, 새 땅, 영세에서는 어떠한 축복이 있는가? 하나님을 생명의 빛으로 최고로 누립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생명나무로 최고로 누리고 성령을 생명수로 최고로 누리는 그러한 영원함을 누리고 다스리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을 생명의 빛으로, 그 생각만 해도 아주 기쁨이 있어요. 그리스도를 생명나무로 마음껏 누리고 성령을 생명수로 마음껏 누리는 최고의 하나님의 생명을 누리는 영원함이 시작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궁극적인 최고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바로 이러한 자들이 바로 새하늘과 새 땅의 새 예루살렘의 우리 하나님의 중심이다. 바로 우리들이죠. 그러니까 이 구속받은 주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생명을 얻고 이제 변화되어 온전케 된 모든 자들을 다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 영생을 얻는다. 이것이 이 뜻이에요. 그 다음 시대의 누림은 아니죠. 영원한 시대의 누림을 말하는 거예요. 그것이 영원한 구원을 말하는 겁니다. 어차피 여러분들은 먼저 천년 왕국 동안에 먼저 이 축복을 먼저 좀 누리시고 영원함도 함께하기, 혹시 그렇지 않으면 조금 그 하나님을 생명의 빛으로, 그리스도를 생명나무로, 성령을 생명수로 마음껏 누리는 것이 조금 천년 delay 되는 거예요. 좀 늦춰지는 것이지. 뭐 훈련받고 어쩌지. 그러나 그래도 예수를 믿으면 복을 받은 거예요. 왜? 영원함 안에서는 이미 축복함을 받게 된 줄 믿습니다. 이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돼서 새 하늘의 중심, 새 땅과 새 하늘의 영원한 시대의 중심이 되고, 이제 그들이 그 주변, 새 예루살렘 주변에 이제 영적인 새 예루살렘 성이 있죠. 그 주변에 이제는 많은 만국들이, 많은 회복된 나라들이, 백성들이 살 겁니다. 그러면 그들이 지금 영원하면서 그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그래서 주변에 그 여러 만국이 있음을 설명합니다. <clears throat> 계시록 21장 24절 보니까 만국이 그 빛 가운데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이것은 바로 이 새 예루살렘이 이 새하늘과 새 땅의 최고의 중심지가 돼서 그 주변에 많은 만국이 그 빛을 통해서 살게 될 것이고 또 그 곳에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은혜를 갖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바로 그 주변에 있는 새 예루살렘 성 주변에 있는 모든 자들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계시록 21장 3절도 보니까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여기가 하나님의 장막은 뭐예요? 새 예루살렘이죠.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성된 하나님의 집이 이제 보통 백성들, 이 땅에 회복된 만국의 백성들 가운데 있으니 여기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바로 그들이 뭐예요? 이 만국이 새 예루살렘 성 주변에 있는 만국, 모든 만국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된다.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죠. 왕권을 가지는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부류가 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 바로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신부가 돼서 하나님의 아들로 된 왕권과 그 주변에 영원한 백성들이 있어서 그들을 통치하며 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그냥 간단하게 바로 새 영세에 대한 그런 이야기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해를 잘 가질 필요가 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러 오셨죠. 사실 하나님의 나라의 가장 첫 번째 씨앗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나라의 씨앗입니다. 작은 씨앗. 그래서 우리 주님이 마태복음 13장에 이제 씨 뿌리는 비유를, 천국 비유를 설명할 때 씨 뿌리는 비유, 그래서 씨를 뿌린 자가 나와서 씨를 뿌린다. 그래서 씨를 뿌리는 자는 우리 주 예수님이시고, 그분은 사실 씨를 뿌렸는데 그 씨는 뭐예요? 그분 자신 생명의 씨를 그분이 뿌린 겁니다. 그분이 씨 뿌린 자도 되고 그분 자신 자체가 씨가 돼요. 바로 그분은 바로 그 안에 생명의 씨. 아까 이제 하나님의 나라는 뭐예요? 생명에 관련된 단어예요. 생명. 우리가 지금 이런 조직의 개념이 아니고 대한민국 하면 뭐 대한민국도 대한민국 시민권을 가져야지 대한민국 국민이 되는 것처럼 이제 그것은 생명적인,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혈통적인 어떤 그런 관점으로 이 나라의 백성, 국민이 되죠. 국민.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그 지역에서 태어나면 그래서 많은 원전 출산 그러잖아요. 임신 이렇게 해갖고 거기서 출산하면 시민권을 얻는데, 대한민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은 혈통적인 그런 관점이 많은데 요즘의 시대는 많이 바뀌죠. 어쩌든지 하나님의 나라는 생명에 관련된 것이고, 근데 우리가 다 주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이고, 이제 그 생명의 다스림과 통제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진짜 하나님 나라에 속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하나님의 나라다 이렇게 고백하려면 여러분 안에 영접된 생명이신 그리스도의 통제와 다스림 안에 있어야 하나님 나라의 누림도 갖고 또 하나님 나라의 어떤 의무도 지킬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안에 그 하나님 나라의 첫 번째 그 생명은 씨에 있죠. 씨 안에. 그래서 예수님 자체가 바로 그 하나님 나라의 씨가 되고, 그것이 거기 그분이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그 생명이 해방됨으로 우리들도 그 하나님의 생명의 씨를 우리도 다 가지게 되고, 또 우리 안에 그 생명의 씨가 심겨졌죠. 하나님의 그 말씀의 생명의 씨가 심겨졌죠. 이것이 자라고 성장하면 결국 우리들도 다른 사람들에게 그러한 복음을 전하여 하나님의 생명을 나누어주는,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가는, 그래서 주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점점점 많아질 때 하늘나라가 확장되는 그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clears throat> 우리 눈에 보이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 바로 생명에 관련된 생명 자체가 예수님이시니까 예수님이 있는 곳이 곧 하나님의 나라다. 특별히 우리가 누가복음 17장에 보면 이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합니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거기에 대한 대답이 이랬습니다. 17장 20절부터 21절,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이 말씀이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너희 안에는 지금 이게 그들 속 마음속에 있다 그 뜻이 아니고 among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영어로 그냥 그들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지금 바리새인들이 주면 돼. 너희 이제 하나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다. 이거 그 바리새인들이 대할 때 거기가 누가 계셔요? 예수님이 계시죠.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예수 안에, 생명으로 오신 그분 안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가 우리 안에 영접되니까 우리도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그 체험을 가져. 그러니까 여러분 안에 실제로 예수가 생명으로 와 계셔요. 이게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입니다, 사실. 이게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실제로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가 생명으로 심겨져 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개념이 생명에 관련된 씨앗에 대한 첫 번째 씨앗은 예수님이시고, 또 이제 그 생명의 씨앗이 해방돼서 결국 우리한테 흘러 들어왔고 심겨졌고, 또 우리가 결국 뭐예요? 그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이 생명의 씨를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다른 사람들에게 그 생명이 전해질 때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구나, 이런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 그래서 항상 복음 전파가 왜 중요하냐? 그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생명을 얻을 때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확장되는 거죠. 그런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결국 이 땅에는 세상 정부, 인간 정부가 세상을 이끌어가지만 마지막 때 하늘에서 하나님의 손에서 나온 돌이 이렇게 인간의 그 정부를 깨뜨리시고 이 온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가 된다고 다니엘서에 말씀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가장 기본적인 전제, 우리가 주 예수를 믿고 영생을 얻는 것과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얻는 것은 차이가 있다. 이것을 꼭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 영생을 얻는 것은 구원의 문제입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구원의 문제고, 그러나 이제 그것은 생명을 얻는 문제죠. 그러니까 우리 이 땅에서 다 예수를 믿으면 생명을 얻게 되고, 이제 이 생명이 잘 자라고 성장하면 다음 시대에 그 생명을 최고로 누리는 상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 나라의 유업은 상급이구나. 바로 예수를 믿고 생명을 얻는 것은 구원의 문제고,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것은 바로 이 생명의 성장과 발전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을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이것은 바로 구원의 문제입니다. 영생을 얻는 것. 그러나 이제 이 생명이 성장하고 자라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다음 시대에 최고로 누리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구원받은 것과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것은 다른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것을 다른 의미로 천국이란 단어를, 천국. 천국은 뭐예요? 다음 시대에 하나님 나라에 나타날 때 보상을 누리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그 축복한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바로 우리가 거듭난 후에 영적인 성장과 발전이 있어야 되고 성숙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는 우리가 어떻게 거듭나느냐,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거듭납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에 그렇게 설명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거듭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해야지 그분의 생명이 우리한테 들어올 수 있게 됐다. 그래서 예수의 부활하심을 통하여 우리가 거듭났습니다. 그래서 최고의 기적 중에 기적은 거듭남이에요. 거듭남. 그래서 그냥 그 다음에 베드로 후서 1장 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여기가 그의 신기한 능력, 최고의 신기한 능력은 성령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개가, 말이 안 되지만 개가 사람이 됐다. 이러면 이거 뭐예요? 진짜 기적 중에 기적이에요. 그럴 일이 있을 수도 없지만 뭐예요? 근데 사람이 뭐가 되는 거예요? 거듭나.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것이 기적이 기적이죠. 거듭남이 그런 뜻이에요. 거듭남이란 것은요, 생명이 바뀐 거예요. 개가 사람이 됐다. 그럼 말이 안 되는 것처럼 기적이 기적. 그러면 매스컴에만 난리가 나고. 그런데 이 사람이 뭐가 된 거예요? 거듭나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이것도 진짜 그러니까 그것도 그 성령이 하시니까 바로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뭘 받았어요? 생명과 하나님께 속한 경건에 속한 것을 다 받았다. 이제 5절에 그러므로 뭐라? 너희가 더욱 힘을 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우애를, 형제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바로 우리가 이러한 믿음을 우리 안에 있는 생명을 믿음을 통하여 점점점 이렇게 발전시키고 성장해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 때, 맨 마지막에 뭐예요? 사랑을 더하라. 우리가 모든 것을 사랑할 수 있을 때. 그래서 최고의 생명의 완성이죠. 여러분들이 내가 가까운 가족이뿐만 아니라 믿음의 형제자매들, 하물며 믿지 않는 자까지도 영적으로 사랑할 수 있을 때, 우리를 핍박하는 자들도 사랑할 수 있을 때, 이 사람은 최고의 영적 성장을 가진 거예요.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을 때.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뒤에 보니까 뭐라 했어요? 17절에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에게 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영원한 나라에 넉넉히 들어간다. 여러분들의 영적인 성장과 아주 발전과 성숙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사실 이 땅에 우리 안에 심겨져 있지만 앞으로 진짜 이 땅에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에게 훈련의 시간이에요.
훈련. 지금 훈련받는 시간이고, 그리고 다음 시대는 그 훈련을 통과했으니까 그것을 누리는 시간, 상급받는 시간. 그러니까 이 시대는 내가 하나님 나라에 대한 훈련 받는구나. 이게 우리에게 고난과 환난과 많은 일들이 있잖아요. 이것은 뭐예요? 이 생명의 성장을 돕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하나님 나라를 위해 훈련받고 있구나. 신앙생활을 훈련받는 시간이고, 다음 시대는 그 훈련을 넘어서 하나님 축복을 누리는 시간. 그러니까 이 시대에 자꾸만 누리려고 그러지 마세요. 이 시대는 누려지는 시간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래도 우리가 열심히 믿음으로 살면 기쁨과 사랑과 은혜가 있죠. 그러나 온전케 돼. 그러나 한편으로 고난과 환난은 계속 와요. 왜? 훈련을 받는 시간이에요. 금세 하나님 나라는 훈련의 기간이고, 다음 시대는 상급받는 누림의 시간인 줄 믿습니다. 그런 개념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해해야 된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환난과 핍박을 받아야 된다, 이런 표현을 해요. 왜? 이 시대는 뭐예요? 훈련의 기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제 우리는 바로 이 훈련이 잘 마치면 다음 시대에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천국의 누림이라고 말하는데, 그래서 천국은 그냥 들어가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생명을 얻었으니까 우리가 갖는 것이지만, 천국의 상급은 우리가 진짜 뛰어난 믿음의 생활을 해야지만 가질 수 있다. 그래서 마지막에 마태복음 5장 20절과 7장 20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래서 여기서 특별히 마태복음 5장에서 7장에서는 천국에 들어가는 어떤 비결, 아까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을 얻는 것은 은혜로 예수를 믿음으로 얻지만, 이것이 발전하고 성장하고 성숙해지고 이기는 자가 되려면 우리는 뭐예요? 뛰어난 믿음의 생활이 있어야 된다. 그것이 고난과 환난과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를 성장시키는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천국을 최고로 누리는, 다음 시대를 왕으로 누리는 그런 역사가 함께할 것이다. 그래서 영생을 얻는 것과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것은 차이가 있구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원과 멸망이란 단어가 이게 비교되는 것처럼 상과 벌도 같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믿지 않는 사람들, 세상 사람들에게 필요한 건 뭐예요? 구원이냐 멸망의 문제예요. 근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 구원받았으니까 우리는 뭐가 있어요? 상이냐 벌이냐, 이것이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근데 나는 이것이 많은 사람들한테 섞여 있어요.
사람들은 이렇게 멸망을 이렇게 벌이라고 생각하고, 왜 이게 구원과 멸망이 구분이 잘 안 되고 상과 벌도 구분이 좀 안 되니까 막 믿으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하죠. 예수 믿으면 꼭 천국 가는 거 아니다. 어? 여기 막 그래요. 여기 잘못, 이건 천국이란 그런 단어는 바로 상급에 대한 개념을 알고 영생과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얻는 것을 분별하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우리 하나님 나라를 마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깨달음이 우리 안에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씨이신 그리스도가 생명으로 우리 안에 오셨습니다. 우리 안에 심겨진 이 하나님 나라의 생명이 점점점 성장하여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여 하늘나라의 확장이 되게 하시고 이 생명의 통제와 다스림을 받게 하옵소서. 기쁨으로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